자, 오늘 승리의 순갑입니다. 김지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승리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이 저희가 세보니까 41일 만에 오늘 1군 복귀전이라고요.
네네.
오늘 뛰고 난 소감이 어떤지 먼저 묻고 싶습니다.
일단 건강하게 이렇게 야구장을 제가 좀 누빌 수 있어가지고 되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올 시즌에 햄스트링 부상이 세 번째잖아요.
네.
상당히 본인도 힘들었고 팀도 힘들었을 텐데 본인이 어떻게 지금 또 관리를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이게 사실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해도 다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그냥 그렇다고 관리를 안 하는 것보다 일단 계속해서 앞으로도 야구 할 날이 많이 남았으니까 또 팀에서도 그렇고 정말 관리를 잘 시켜주셔가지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 1대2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 이제 동점 득점을 했는데 그때 선두 타자로 나가서 안타를 기록하고 강민호 선수 땅볼 때 3루까지 뛰어들었어요.
네.
오늘 그 부분이 동점으로 가는 결정적인 그 단서였던 것 같은데 본인은 어떤 생각으로 3루까지 뛴 거예요?
그냥 뭔가 그때 딱 틈이 보여가지고 그냥 과감하게 시도를 했는데 또 자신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류지혁 선수 땅볼도 조금 짧은 타구여서 좀 걱정을 했는데 홈까지 뛰어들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네. 벤치에서 맞으면 이제 무조건 홈으로 가라는 그런 사인도 있어가지고 사실 근데 지혁이 형이 살짝 체크 스윙으로 해서 이제 타구가 나왔는데 뭔가 저도 약간 늦은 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냥 과감하게 뛰었는데 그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김지찬 선수가 삼성 타선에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차이점이 상당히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본인이 없을 때 좀 팀이 좀 힘들었었잖아요. 네, 그걸 보면서 퓨처스나 재활하면서 퓨처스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올라오면은 내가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나요?
일단 제가 세 번째 부상으로 내려갔었는데 그냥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팀원들에게 가장 좀 미안한 마음이 컸었고 그래서 이제 재활군에 있으면서 좀 쉬면서 갔을 때는 이제 게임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남은 경기만큼은 정말 한 경기 한 경기 제가 쏟아 부을 수 있는 거를 쏟아 붓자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재활하고 있을 때 제일 좀 연락을 많이 했던 선수나 동료나 선배나 후배가 있나요?
다들 연락을 종종 해가지고 네.
<laughs>
네, 자욱이 형한테도 왔었고 승규 형, 재현이 그러면서 그리고 지혁이 형이 중간에 또 2군에 내려왔었어가지고 그때 병호 형도 있었고
네.
네.
네, 같이 그렇게 좀 다니면서 네, 생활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허벅지 상태는 100% 다 된 거죠? 네.
네, 지금 네, 상태는 100%고요. 네, 앞으로 남은 경기 동안 네, 제가 좀 더 그라운드를 좀 휘젓고 다닐 수 있도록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우리는 걱정을 했거든요. 오늘 복귀했어도 설마 120%로 뛸까? 근데 몸 상태는 저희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몸 상태가 좋아가지고 좀 어떻게든 출루를 해서 좀 빨리 좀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가지고 네, 근데 또 이렇게 오늘 하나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네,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본인이 이제 없을 때 박승규 선수가 상당히 좀 1번 타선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잖아요.
네네.
근데 본인이 이제 돌아왔어요.
네.
1번 타선에 대해서 이제 내가 좀 들어가서 이제 박승규 선수의 이제 역할을 다시 좀 부여받고 열심히 해야 됐다는 생각이 좀 있나요? 아니면은 지금처럼 좀 하위 타선도 괜찮다고 좀 생각을 하나요?
제가 올해 작년만큼 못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선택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네, 승규 형이 네, 1번에서 또 잘하고 오늘도 홈런도 치고 해서 저는 거기를 굳이 제가 들어가야 되나 싶을 정도로 네, 승규 형도 잘하고 있어서 좋고
네. 우리 허도환 위원의 우문의 현답으로 대답한 것 같아요. 저 김지찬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렇죠.
그죠?
감독 입장인데 저는 김지찬 선수의 1번을 상당히 좋아하고 상대팀에서 봤을 때는 정말 까다롭거든요.
예. <laughs> 저희는. <laughs>
예.
네, 제가 더 잘해가지고 네, 그렇게 그 위치에 갈 수 있게끔 네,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중요할 때 돌아왔으니까 몸 관리 잘해서 더 아프면 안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지찬 선수였습니다.
네.